안녕하십니까, 아따맘마입니다. 오늘은 김밥을 한번 싸보겠습니다. 김밥을 왜 싸냐면은 갑자기 김밥이 먹고 싶어서 쌉니다. 예, 오늘 준비한 재료는 게맛살, 소세지, 오이, 단무지, 계란, 부추를 삶아서 무쳤습니다. 부추 무침. 그리고 매운 어묵입니다. 그리고 당근채 볶은 거입니다. 당근 볶은 거. 예, 한번 말아볼게요. 돌돌 말아 김밥. 잘 말려야 할 텐데. 예, 저는 주로 김밥을 옛날에는 많이 말아 먹었는데 요새는 애들이 잘 안 먹어서요. 요새는 아태식품에서 김밥 사 먹습니다. 아태식품의 김밥이 맛있습니다. 예, 아태식품 사모님이 굉장히 미인입니다. 굉장히 미인이야. 나이가 저보다 10살 많은데요. 막 그냥 보면은 막 40살밖에 안 보여. 그리고 손맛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한번 집에 갔는데 와, 음식이 와, 끝내주더라고요. 요새 그 집에 이제 반찬도 파는데 그 집에 김밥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사 먹었는데 오늘은 유튜브도 찍을 겸 이렇게 사왔습니다. 아태식품은 어디냐면요, 스트라스필드 스테이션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저하고 친해가지고 제가 오늘 PPL 아니고 그냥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게맛살, 소세지, 오이, 계란, 부추 무친 거, 매운 오뎅, 당근 기름에 볶은 거, 예, 김밥을 척 하고 말았습니다. 척척척. 예, 오늘 김밥 한 사람 앞에 3개씩 먹을까? 3줄씩 먹을까요? 옛날에는 이거 한 자리에서 한 5줄 먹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위장이 줄어가지고 한 줄 먹으면 배가 불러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만들어가지고 마구마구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저녁 식사하세요. 빠잉.
아, 그래.